안녕하세요. LG디스플레이 대학생 인플루언서 디플 이십사 기의 디딤돌입니다. 그동안 전시회에서 만났던 수많은 작품들, 이제는 종이 캔버스가 아닌 OLED를 통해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미디어아트 장르에 꾸준히 관심을 가져온 LG디스플레이, 그 두 번째 OLED Art Wave 전시 네버 얼론이 개최되었습니다. 전시 공간 일 층 카페에는 팜플렛, 스티커를 비롯한 다양한 굿즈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따스한 햇살에 비춰지는 여러 가지 굿즈들을 보고 있으니 인증샷을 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자, 이제 커피 한잔 하면서 네버 얼론 전시에 대해 잠깐 알아볼까요? 네버 얼론 전시회는 코로나십구로 벌어진 인간관계의 틈을 디스플레이가 이어준다는 주제를 담았습니다. 더불어 팬데믹으로 인해 뒤죽박죽 섞인 시공간을 살아가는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끊임없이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전시에 참여한 아티스트들은 각자의 눈으로 이미 우리 삶 깊숙이 침투한 화면 안팎의 세상을 다채롭게 바라보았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네버 얼론 전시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전시는 이 층에서 시작됩니다. 어서 따라오세요. 첫 번째로 만나보실 작품은 류성실 작가의 미스터 비하인드입니다. 류성실 작가는 칠십칠 인치 대형 OLED 패널을 활용하여 조상님의 영혼을 미디어 아트로 표현하였습니다. 류성실 작가의 작품에서 OLED는 단순 기계 장치를 넘어 픽셀화된 과거의 조상과 미래의 후손이 만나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저는 조상님과 함께 춤을 춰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좀 잘 추는 것 같지 않나요? 류성실 작가는 제작 단계에서 블랙이 강조되는 이미지를 만들고 싶었는데 블랙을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기기가 아닌가 생각한다 라며 OLED의 완벽한 블랙 구현 성능을 강조하였습니다. 반짝이며 우리를 맞이하고 있는 작품, 윤향로 작가의 Flag입니다. 윤향로 작가는 칠십칠 인치 대형 OLED 패널 두 대를 앞뒤로 붙여 데이터화된 지금의 감각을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OLED 표면에서 펼쳐지는 새로운 그림은 단 한순간도 고정되어 있지 않고 계속해서 변하는데요. 윤향로 작가는 OLED에 대해 블랙부터 몇 가지의 색깔들이 또렷하게 보여주는 방식을 잘 표현하여 나의 방식대로 작업을 할 수 있었다며 OLED의 색 재현력을 인상 깊게 꼽았다고 합니다. 저 또한 이 작품을 보는데 은하수가 실제로 제 눈앞에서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보실 작품은 영국 미디어 아티스트 그룹 유니버셜 에브리띵의 Transfiguration입니다. 유니버셜 에브리띵은 투명 OLED 패널을 활용하여 가상 공간과 실제 현실 속 인간의 모습을 묘사하였습니다. 작품 속 가상의 존재들은 실재하지 않지만 시시각각 변하는 영상을 투명 OLED를 통해 접하니 공중에 떠있는 듯한 입체감이 느껴졌습니다. 더불어 투명 OLED 속에서 걷고 있는 가상의 존재들과 제가 함께 걷는 듯한 모습이 연출되어 신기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장진승 작가의 Contraption 브이 공공일 브이 공공이입니다. 장진승 작가의 장치는 투명 OLED 패널 두 대를 사용하여 미래를 의미하는 영상 콘텐츠가 보여집니다. 장진승 작가의 작품 속 구조물과 디스플레이의 결합은 실제와 가상, 인간과 기계가 뒤섞인 과도기적 현재, 그리고 미래를 상징하는데요. 장진승 작가는 투명 OLED를 통해서 더 미래다운 모습 혹은 최첨단 기술의 모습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며 투명 OLED가 제시하는 미래의 모습을 아트로 표현했다고 하네요. 다른 차원의 공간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그 모습을 표현한 이은솔 작가의 작품을 만나보겠습니다. Midnight Sun Days는 이 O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가상의 캐릭터가 유영하는 듯한 모습을 표현했는데요. 새로운 기술들을 만날 때 다음 작업에 대한 계획이 확장된다는 느낌이 있다 라는 소감을 전하며 최첨단 기술인 OLED가 아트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하였습니다. 실제로 이은솔 작가의 작품을 감상해보니 OLED 너머 새로운 세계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신비로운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전시의 피날레를 장식한 업체 작품입니다. Mint Your Destiny는 공중에 떠있는 오십오 인치 투명 OLED 두 대와 칠십칠 인치 OLED를 통해 저승문을 지키는 비사문 천황이 가상화폐를 집행하는 장면을 구현해냈습니다. 업체의 작품은 기계가 인간을 배워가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인간이 기계를 배워야 한다는 미래를 암시하는 것만 같은 형상을 보여주며 디스플레이 전원이 꺼지면 업체가 만든 이 세계 역시 사라지게 됩니다. 엘지디스플레이의 OLED가 색을 왜곡 없이 정확하게 표현하여 작품에 담고 있는 메시지가 더욱 돋보인 것 같습니다. 네버얼론의 여섯 작가들은 원작자가 의도한 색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OLED를 캔버스 삼아 각자의 세계관이 담긴 작품들을 더욱 다채롭게 보여주었습니다.
OLED를 활용한 전시를 꾸준히 선보이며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있는 LG디스플레이. 여러분께서는 OLED와 함께한 작품들을 어떻게 느끼셨나요? 그럼 저희는 예술과 기술의 영역을 확장시킨 OLED 패널들을 뒤로하고 작가들과의 항해를 마치려 합니다. 네버 얼론 전시 감상을 저희 디딤돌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디딤돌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